안녕하세요, 대구태풍입니다. 매일 밤 열 시에 만나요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캔들을 놓고 양봉이 있다, 또 음봉이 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이 오늘 오늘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오늘 있는데 이게 이봉전이든 삼봉전이든 사봉전이든 오봉전 이렇게 어떤 이런 기준봉이 있다는 거예요. 양봉이든 음봉이든 이 기준봉이 있을 때 오늘의 주가가 오늘의 주가가 내가 원하는 이 기준봉에서의 어, 위치, 음봉일 때 예를, 예를 든다면 어, 나는 음봉의 어, 칠십 퍼센트 자리 요, 여기에 오늘 어, 있었으면 주가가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양봉에 오늘의 어, 요 밑에 한 십 퍼센트 위치에 여기에 있었으면 좋겠다. 어떻게 찾을까? 이게 오늘 봉도 아니고 어제 봉도 아니야. 며칠 전 봉이야. 이렇게 찾아. 이 기준, 그러니까 기준봉이죠. 기준을 삼는 봉에 그 기준봉에 어, 내가 원하는 위치가 있다는 거죠. 주가는 기준봉이 선 다음에 주가는 그 다음 양봉일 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데, 요 기준봉에 오늘 주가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었으면 오십 퍼센트 여기 있는 자리를 내가 찾겠다는 거지. 자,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은 주가 등락률을 이용하는 겁니다. 주가 등락률. 이게 정확하게 말, 예를 들어서 사봉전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사봉전. 오늘의 주가에서 사봉전의 어떤 기준봉을 놓고 본다면 이거는 쉽죠. 주가 등락률은 예를 들어서 오늘의 저가 대비 고가, 그리고 오늘이 이날이 양봉이다. 그리고 이 퍼센트를 넣어주고, 그죠? 퍼센트를 넣어줘서 기준봉의 모양을 딱 설정을 해줍니다. 그죠? 설정해주고 사봉전 여기에 오늘 영봉, 영봉이 사봉전 예를 들어서 시가를 기준으로 하든 저가를 기준으로 하든 저가 대비 몇 프로 하면 이 위치가 딱 나오죠.
근데 이것도 이제 퍼센트로 어, 대충 하다 보니까 이 구간, 구간에 대한, 예를 들어서 이, 이, 이 봉이, 이 봉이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십 퍼센트가 아닐 수도 있죠. 그죠? 어, 여기서 대비 뭐 예를 들어서 어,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을 수는 있지만, 어, 여기에서 이 봉의 정확한 이 봉의 퍼센트로는 나타낼 수, 대충은 맞대, 맞출 수 있지만, 그죠? 주가 등락률로 하면. 예를 든다면 이렇습니다. 어, 자, 오봉전, 사봉전 대비 어, 검색을 하면, 그러니까 어, 종가상 십 퍼센트 이상 간 종목이죠. 네? 이렇게 갔는데 오늘, 오늘입니다. 네, 사봉전, 사봉전, 어, 저가 대비, 사봉전 저가 대비 오늘 영봉, 영봉의 종가가 오늘입니다. 대략 일에서 사 퍼센트 사이. 그러면 자, 요, 요 봉이죠. 요 봉. 요 봉, 종, 요 봉이 어, 지금 우리가 찾, 어, 찾은 기준봉입니다. 요 기준봉의 저가 대비 오늘의 종가가 대략 일에서 사 퍼센트 요렇게 상승한 애들만 찾아라. 요렇게 해서 퍼센트를 대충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비율, 비율로는 찾지를 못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 봉의 중간, 어, 중간을 찾아라. 이건 안 되는 거죠. 이건 쉽지가 않지. 그러면 어떻게 되면 봉을 이상이 아니라 봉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맞춰줘야 되죠. 뭐 예를 들어서 오에서 십오 퍼센트 이래서 이거를 기준봉을 비율을 정해놓고 그 안에 퍼센트를 이렇게 이어서 하면 그래도 근사치는 좀 갈 수 있겠죠. 그러나 이 봉의 이 기준봉 봉에서의 십 퍼센트 이내 혹은 이십 퍼센트 이내, 삼십 퍼센트 이내 비율적으로, 혹은 이 봉의 중심 오십 퍼센트의 종가가 있을 때를 찾아라고 할 때에는 이렇게 주가 등락률로 못 한다는 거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 어떻게 찾을까?
자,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어, 제가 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잘 오픈하지 않는 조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는 어, 설명을 한두 번은 드린 적이 있어요. 또 드릴 때 좀 비밀스럽게 <laughs> 그러고도 하게 됐는데, 뭐 엄청 어려운 건 아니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검색기에 보면 시세 분석 안에 가격 조건 있죠. 가격 조건 안에 밑으로 쭉 내리시면 좀 이상한 애들이 있습니다. 어, 주가 등락, 등락폭 비율, 구간별 주가 등락폭 간 비율, 뭐 이렇게, 예, 이런 애들이 있어요. 여기 있는 것 중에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 드렸던 게 주가 등락폭 비율이라는 거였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구간별 주가 등락률 간 비율이라는 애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을 소개를 드릴게요. 이 녀석이 있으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가 원하는 기준봉, 봉입니다. 오늘의 현재가, 현재가인데 이거는 중간에는 어, 캔들이 며칠 수도, 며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 일이든 오 일이든 육 일이든 상관이 없이 그 이 기준봉에 내가 원하는 자리, 또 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 사이에 내가 원한다. 요거를 여기에 맞는 요 자리를 찾는 방법입니다. 네, 조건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준을 잡아보겠습니다. 오 봉전, 사, 어, 사 봉전에 십 퍼센트 이상 등락률이 발생한 봉, 어, 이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사 봉전이에요. 사 봉전에 어, 십 퍼센트 이상 간 종목이 스물두 종목이야. 그죠? 요게 이제 기준인데, 이렇게 기준을 서는 애들, 사 봉전에 있던 어, 애들 중에서 오늘의 주가가 이 기준봉에 대략 어, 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사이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 이 얘기죠. 봉이 있는데 오늘의 주가가 이 녀석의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안에 주가가, 오늘의 주가가 요 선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지. 이해됐죠? 어, 요걸 한번 찾아보자고. 그죠? 자, 자, 등락률 요걸로 합니다. 자, 보세요.
사봉전이니까 사봉전 고가 대비 사봉전 고가 비율입니다. 등락률 사봉 저가 대비 영봉 종가를 고쳐줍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십 퍼센트에서 약 사십 퍼센트 안에를 원했다는 거지. 그죠? 네 개가 나왔어요. 볼까요? 과연 사봉전 하나, 둘, 셋, 넷. 사봉정에 양봉이 있고 이 봉이 어, 종가가 십 퍼센트 넘죠. 십 점 이 퍼센트 되고 오늘의 종가가 여러분 요거를 여기가 뭐라고 됐냐면 고가로 돼 있죠. 고가까지 포함입니다. 그러면 탭 여기 여기 여기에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다는 거지. 요 봉이 이됐죠. 그러면 태풍님 만약에 고가는 싫어요. 종가가, 종가는 될까요? 아, 요렇게 종가를 바꿔주시면 아셨죠? 태풍님 시가 기준으로 될까요? 시가를 바꿔주시면 되죠. 이해하셨나요? 요거는 비율입니다. 오늘의 퍼센트로 찾는 게 아니라, 네, 퍼센트로 찾는 것이 아니라 앞에 기준에 세운 기준봉에 그 안에의 그 비율로 이 녀석을 찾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종가로 바꿨다고 가정을 한다면, 종가로 가졌다고 한다면 이런 종목입니다. 주연테크 볼까요? 주연테크가 하나, 둘, 셋, 넷 요 봉에 저가, 저가에서 종가까지 요 안에 오늘의 종가가 어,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그렇죠? 저가 기준입니다. 시가 기준으로 안 했어요. 저가 기준이에요. 딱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비율 안에 좀 들어오죠? 네. 다음 에스티큐브 한번 볼게요. 됐나 안 됐나? 자, 하나, 둘, 셋, 네 봉, 네 봉의 저가 대비 오늘의 종가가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그러면 형님 이거 정밀하게 되나요? 정밀하게 되죠. 삼십 퍼센트 줄이면 더 줄이면 더 낮아요. 그러면 태풍님 이게 어디까지 되나요? 마이너스도 됩니다. 마이너스도 마이너스 수치가 오류가 안 나죠? 자, 그러면 거꾸로 음봉되나요? 음봉되죠. 뭐를 해주면 됩니까? 어, 여러분 저가 대비 고가를 했지만 그거를 어, 그날의 봉의 어, 성향을 음봉으로 지정을 해주면 되죠. 기준봉. 그죠?
저가 대비 음, 마이너스 칠 퍼센트 네? 그렇게 좀 연봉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거기에 몇 퍼센트는 어, 다 된다. 원리를 이해하시면 이 녀석 가지고 어, 우리가 생각했던 기준봉에서 어, 이걸 찾을 수 있다. 근데 요게 좀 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재밌는 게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면 어, 사봉전이야. 사봉전 있고 삼봉전에 이 녀석이 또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이 전체 구간, 이 전체 구간의 오십 퍼센트를 찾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사봉전 저가 대비 삼봉전 고가 등락률 하시면 되죠. 그러면 사봉전의 저가와 삼봉전의 고가 사이에 오십 퍼센트, 그죠? 사봉전 저가에 대비 오십 퍼센트 딱 나오죠. 오케이? 쉽죠? 이해를 하고 나면 아, 이게 참 쉽다. 모를 때는 무슨 말인지를 복잡해서 <laughs> 이놈 도대체 뭐야? <laughs> 이걸 어떻게 쓰라는 거야? <laughs> 어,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제 설명 듣고 나니까 쉽죠? 여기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캔들이 이게 검색기를 잘 활용을 하시려면 어, 저가, 고가, 종가, 시가에 대한 어, 그걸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걸, 그걸 이해를 하시다 보면 어, 이 검색기 안에 있는 수많은 조건들을 내가 아주 어, 내 마음대로 운영을 하고 자유자재로 어, 해서 어떤 자리든 찾아내는데 활용을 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항상 드렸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여행 다녀와서 어, <laughs> 어떤 기준봉에 있, 기준봉 혹은 기준의 구간, 구간, 기준의 구간, 오봉전이든 아니면 십 봉전에서 오 봉 사이 안에 어떤 기준에 삼을 수 있는 구간 대비 어, 네, 오늘의 종가가 몇 퍼센트에 있는 애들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태풍님 시가도 되나요? 그죠? 시가가 퍼센트에서 출발하는 종목을 찾아라. 시가가 있잖아요. 주시면 이렇게 하시면 어, 여러분들의 원하는 구간에서 대비 오늘의 시가가 어디에서 출발해서 어, 양봉을 그리는 종목만 찾아라. 이렇게 어, 이 조건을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오늘 구간별 주가 등락률 간 비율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나머지 남은 시간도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